여기 폭만 무려 5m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터치를 한번 딱 하면은 짜잔! <laughs> 이런 다양한, 너무 스마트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부피티의 공인중개사 임수빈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방배동에서 연예인 변진섭 씨가 거주하는 곳으로 유명한 방배 파세지아타에 왔습니다. 여기가 최초 분양가에서 20% 이상이 할인된 금액으로 현재 진행 중에 있다고 해서 저희가 보러 왔는데요. 방배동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과 함께 이렇게 다양한 개발 사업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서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은 곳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교통이 굉장히 좋습니다. 2호선인 방배역에서 도보로 5분만 걸어오시면 도착하는 초역세권 하이엔드 아파트라고도 할 수 있고요. 여기 주변의 학군 같은 경우에는 강남의 전통 8학군이라고도 하죠. 서울고와 상문고 또한 인접해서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교육적인 부분을 신경 쓰시는 학부모님들에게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가 그 도심 한복판에 있잖아요. 근데 여기 바로 걸어가시면은 방배 근린공원도 바로 앞에 있고요. 옆에는 우면산도 5분 정도 걸어가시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심 속에서 휴양을 즐기시는 데에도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하 2층에서 지하 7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세대수는 총 27세대밖에 없다고 해요. 그래서 대단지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 그렇게 사시는 것보다 좀 넓게 쾌적한 공간에서 조용하게 지내고 싶은 분들한테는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기 방배동이 되게 입지가 좋기도 해서 한번 여기 거주를 하시면 다른 데 이사도 잘 안 가신다고 하네요. 네, 여기는 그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입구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입구에서 바로 옆에 보시면 이렇게 조경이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저는 이 단지의 조경을 보면 아, 여기 단지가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구나, 이런 거를 조경을 보고 저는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단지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무인 택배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뒤쪽으로는 세대원분들이 1층에서 가볍게 산책하실 수 있는 산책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헉, 엄청 넓죠? 공용 공간이 굉장히 넓고 쾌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으로 왔는데 옆에는 경비실이 있어서 경비실 통해서 보안 시스템이 제어가 되고 있고, 이렇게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기 때문에 이 입주민분들 입출입하시는 데에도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하 2층으로 가시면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희는 바로 위층으로 올라가서 내부 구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여기 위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볼 세대 같은 경우에는 150A 타입인데 방은 총 4개, 욕실은 3개예요. 여기 신발장부터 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이렇게 한번 열어서 보시면 조명이 들어오는 신발장. 너무 분위기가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들어오실 때 이 입구의 중문은 3중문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평수 같은 경우에는 공급면적 53평의 전용 면적이 45평이에요. 그래서 나름 대형 평수의 집이기 때문에 좀 짐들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팬트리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짐 많으신 분들도 이렇게 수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옆으로 오시면 첫 번째 방이 있어요. 방마다 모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간접 조명 등 분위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열고 닫아서 이렇게 옷 보관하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바로 나가서 다음 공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방을 나오시자마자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기 화장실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딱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양변기 공간과 샤워 공간이 모두 나뉘어 있어서 이렇게 쓰시기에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하시기 편할 것 같다. 그리고 여기 욕실 용품 같은 거 여기다가 두시면 되고, 여기가 되게 수납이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필요하신 거는 여기서 다 넣고 깔끔하게 닫아서 언제든지 항상 약간 모델하우스처럼 쓰시기 너무 좋을 것 같죠. 여기다가 콘센트 이렇게 딱 꼽아가지고 <laughs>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나오시면 여기 이 집의 거실입니다. 거실이 엄청 넓어요. 영상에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폭만 무려 5m가 넘는다고 합니다. 여기 층고도 낮은 편이 아닌데요. 지금 제가 <laughs> 측정기를 못 가져와서 몇 센치까지는 볼 수가 없지만 일반적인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높이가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 보이시는 산이 바로 우면산. 우면산을 바라보고 있어서 방향은 남동향이에요. 전면이 다 창으로 나 있기 때문에 개방감에 있어서도 출중하다는 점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 벽들 자체가 벽지가 아니라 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오염이나 방수에 있어서도 굉장히 훌륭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서도 번거롭지 않고 되게 좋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 월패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 이거 보고 너무 놀랐던 게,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무인 택배함, 저희 이렇게 택배가 뭐 왔는지도 이렇게 보여질 수 있고, 엘리베이터도 바로 이렇게 호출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딱 나갔을 때 스마트폰이랑 연결을 해서 나 이거 가스레인지 안 껐는데? 할 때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끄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월패드가 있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으로 바로 이어지는데요. LDK 구조라고도 볼 수 있겠죠. 여기는 11자 주방은 아니고 아일랜드 조리대가 이렇게 T자 형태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위에는 팔맥사의 후드, 아래는 삼성사의 인덕션이 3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딱 보시면 예쁘죠? 기생충에 나온 후드라고 하네요. 놀랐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주방을 쓰시는 분들이 이 동선에 있어서는 11자 주방을 되게 선호하는 형태인데 이렇게 T자처럼 되어 있어서 여기는 동선이 조금 싱크대 갔다가 조리하다가 이런 번거로움은 있을 수 있겠지만 앞에 딱 보셨을 때 저 거실에 있는 그 우면산을 바라보면서 요리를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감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풀 옵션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팬트리장이 정말 많다. 디귿자로 많은 분들이 여기를 오셨을 때 이 팬트리 공간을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짐 보관하시는데 너무 좋은 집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옆에는 또 예쁘게 이렇게 짜잔 <laughs> 이렇게 열어서 조명이 들어오는 수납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뒤쪽으로 오시면 여기도 팬트리장이에요. <laughs> 팬트리집. 팬트리장만 몇 개지? 한 4개인가? 여기다가 이렇게 좀 잔짐들 보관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것도 다 수납입니다. 근데 이거는 식기세척기. 삼성사의 식기세척기가 되어 있어서 이 설거지로부터 해방을 하실 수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고, 광파 오븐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이렇게 터치를 한번 딱 하면은 짜잔! <laughs> 이 키가 이렇게 안 닿아서 이렇게 닿기 힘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여기 이렇게 한번 딱 눌러주면은 닫힙니다. 그리고 요리하실 때 심심하시잖아요. 그래서 적적하지 않게끔 이렇게 TV 틀어가지고 보실 수 있게끔 되어 있다. 요런 다양한, 너무 스마트하지 않아요? 심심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여기에 비어있는 이 공간, 여기에는 냉장고가 있어야 되는데 냉장고는 이제 기존에 쓰셨던 냉장고 가져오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냉장고랑 세탁기 빼고 다 있어요. 근데 보통은 오피스텔 같이 풀옵션인데 말고 아파트는 거의 이런 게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타워시 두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보조 주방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 같은 거 이렇게 환기해가지고 냄새 잘 빠질 수 있게끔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옆쪽에 이제 마스터룸 한번 보실게요. 마스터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열고 닫아서 쓰실 수가 있고, 여기에는 큰 침대 하나 두어도 되게 충분할 것처럼 엄청 넓어요. 그쵸? <laughs> 여기 바닥 같은 경우는 원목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발코니는 마무리하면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정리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옆에는 물 청소하기 쉽게끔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거 리모컨을 입주하시면 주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리모컨으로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여기 송풍 기능도 이렇게 좀 갖춰져 있어서 편리하게 쓰시기 너무 좋겠다 <laughs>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욕실이 있어요.
마스터룸이니까 드레스룸이랑 욕실은 있어야겠죠. 딱 여기 카운터형 세면대 있고 옆으로도 드레스룸. 이 취향 저격 아닙니까? 디귿자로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너무 분위기 좋아요. 또 깔끔하게 옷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실 것 같고, 여기도 용변 보는 공간과 함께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변기 옆에서 샤워를 하는 것보다 이렇게 아싸리 분리가 돼 있으니까 좋지 않나요? 이렇게 욕조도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네, 바로 다음 방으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view가 너무 좋아요. 여기가 우면산이 바로 보이는 방인데 이렇게 창문을 딱 열어서 공기를 직접 오셔서 맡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강남 한복판에서 이렇게 좋은, 보통 강남에서 사시는 분들은 이 매연 냄새와 <laughs> 그런 것들에 있어서 여기는 해방될 수 있다. 저 건너편에 우면산 덕분이지 않을까. 이 우면산도 걸어서 5분 정도면 가실 수 있어요. 여기도 드레스룸. 드레스룸만 2개나 있는 집입니다. 팬트리장도 2개나 있고요. 수납이 너무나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집이 넓은데도 수납이 잘 되어 있다는 건 정말 메리트가 있는 집이 아닐까 싶고요. 여기는 마지막 네 번째 방인데요. 방금 봤던 방보다는 살짝 넓어요. 킹 사이즈 침대를 둬도 양쪽에 협탁을 둘 수 있을 정도로 넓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까 봤던 그 방에는 드레스룸이 있었죠. 여기는 욕실이 있어요. 딱 샤워부스로 분리돼서 반건식으로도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수납하기 너무 좋죠. 깔끔하게 자녀분이 이쪽 방 쓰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방배 파세지아타를 보러 왔는데요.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